관세음보살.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행운과 성취를 약속받는 불교 정통 채널입니다. 예, 주위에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금일 제가 제시하는 한자성어는 자타상보입니다. 서로 채워주라. 서로 채워주라. 예, 내용이 그럴듯하지요. 음미해 보시길 바랍니다. 단문단답 시간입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저의 어릴 적 얘기입니다. 옆집의 친구 아빠가 가물치 같은 큰 물고기를 잡아먹고 며칠 후 사고로 숨졌습니다. 그 집 가족들이 장례를 치르고 한참 있다가 옆 동네 무당을 찾아가서 물었더니 친구 아빠가 갑작스레 죽은 것은 큰 물고기의 원한이 쉬어서 그렇다고 얘기하더랍니다. 스님, 수십 년 지난 지금 와서 궁금해서 여쭙는데 혹시 그럴 수도 있는지요? 예, 그럴 수도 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생물 선생님이 새로 부임해 오셨는데 불자이셨는지 생명의 존귀함에 대한 얘기를 자주 해 주셨습니다. 그때 그 총각 남자 생물 선생님의 이야기로 제 답변을 대신하겠습니다. 경북 북부지방의 어느 마을에서 일어난 일이랍니다. 마을 앞에 큰 저수지가 있었는데 수십 년간 한 번도 바닥을 드러낼 만큼 물이 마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해에는 날씨가 얼마나 가물었던지 완전히 저수지 바닥이 말랐습니다. 물이 완전히 빠지고 보니 저수지 바닥 맨 아래쪽에 큰 바위 덩어리 두 개가 서로 기대고 있었는데 그곳에 집똥만한 큰 물고기가 두 마리 가까스로 바위 틈에 몸을 숨기고 겁을 잔뜩 먹은 채 숨을 헐떡거렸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지게짝대기 같은 것을 가지고 와서 마구 쑤셔대며 억지로 그 큰 고기를 끄집어내었습니다. 그리고는 동네 공터에 큰 솥을 걸고 그 고기들을 넣어서 푹 달였습니다. 15명 정도의 동네 주민들이 모여서 술 잔치를 겸해 그 고기를 국물과 함께 다 먹었습니다.
그런 이후에 동네 사람들에게는 큰 병고가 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 고기를 먹은 사람들이 하나 둘 죽어 나갔습니다. 어떤 사고로 한꺼번에 죽었다면 그럴 수도 있다 하겠지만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죽은 유형이 다 달랐습니다. 뱀에 물려 죽고, 낭떠러지에 떨어져 죽고, 교통사고로 죽고, 병으로 죽고, 싸우다가 칼부림으로 죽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신 생물 선생님은 물고기라도 아주 오래된 것들은 영물이므로 함부로 먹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은 덧붙여 또 말씀하셨습니다. 새마을운동 사업을 하거나 고속도로를 닦으면서 동네에 큰 고목나무를 베는 일이 생겼는데 그 고목나무를 벤 사람들이 화를 많이 당했으니 나무라도 아주 오래된 나무는 함부로 베는 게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그런 것들에 대해 다른 친구보다 더 주의 깊게 듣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점을 보았을 때 제가 스님이 될 기질이 전생부터 있었다고 봅니다. 예, 요약입니다. 함부로 살생해서는 안 됩니다. 특히 오래된 생명체는 고기든 나무든 함부로 건드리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그 기운을 이겨낼 만한 힘이 있는 사람이라면 관계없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불교식으로 의례를 잘 행하고 또 잘 천도해 줘야 합니다. 제가 이미 법문한 방생공덕, 또 하나는 방생에 대하여 이 영상물을 꼭 좀 찾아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께 꼭 질문이 있습니다. 근처 절에서 제가 구병시식을 하고 왔는데 집에 식구들한테 옮겨 붙었는지 다른 가족들이 애를 먹었습니다. 도저히 이 방법 저 방법 안 돼서 다른 큰 절로 피신하였는데 거기까지 잡기가 따라와서 큰 고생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럴 수도 있는지요? 예, 구병시식을 잘못해서 후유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구병시식은 대가 약한 스님들은 잘 하지 못하는 특별한 불교 의식입니다. 구병시식의 핵심은 아픈 사람의 몸에 붙은 잡신을 떼내서 잘 천도해 주는 일입니다. 떼내기만 할 것이 아니라 빨리 천도제로 연결하는 일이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사람 몸에서 떨어져 나간 잡신이 다른 사람에게 옮겨가는 일이 생깁니다.
구병시식을 해야 할 가족이 있다면 그 가정에 주구장창 금강경을 틀어 놓으시길 바랍니다. 예, 제가 이미 법문한 귀신 이야기 구병시식을 꼭 좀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예, 세 번째 질문입니다. 7월 말경 북방으로 부득이 이사를 해야 하는데 방편이 있으면 알려주십시오. 예, 2023년 계묘년 대장군 방위가 북쪽이다 보니 이런 질문을 하신 것 같습니다. 이사 방위 같은 것은 민간신앙이지 불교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너무 신경 쓸 것은 못 됩니다만 그래도 찝찝하면 아는 스님에게 경면주사로 마하 또는 마하반야 바라밀을 한자로 써달라고 해서 새로 이사한 집 현관 위에 붙이시면 됩니다. 본인이 직접 정성껏 써서 붙여도 됩니다. 네 번째 좋은 글입니다. 어느 모임에 가서 유튜브 불교대학 자랑을 하였더니 이미 3명이나 구독자였습니다. 심지어는 셋 다 멤버십 회원이었습니다. 우리는 금방 친해졌고 우학스님과 불교 이야기로 꽃을 피웠습니다. 행복을 주신 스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유튜브 불교대학으로 인해 이 세상이 불국토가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불자님들께 제가 진심 감사드립니다. 예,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제가 입이 닳도록 강조하는 5대 수행, 독송, 사경, 관음정근, 절민예배, 참선. 예, 특히 백중기도 기간에는 금강경을 많이 들으십시오. 제가 한 금강경 독송, 그런대로 녹음이 잘 되어 있습니다. 금강경 독송을 하루에 3번 이상은 꼭 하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우리 불교대학에서는 늘 행자 모집합니다. 행자는 감포도량 해변절에서 제가 직접 초발심 자경문을 겸해서 행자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믿고 보내주시면 부지런히 한번 가르쳐 보겠습니다. 예, 건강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